전국 노래교실 노래강사 박근수입니다.
안녕하세요. 퓨전국악인 전지현입니다.
아이고 반가워요.
아이고 너무 반가워요.
요즘에 우리 그 엘프와 함께 신곡 따라하기가 인기가 날로 더하고 있는 거 알고 계세요?
네. 그러니까 너무 인기가 좋아서 터질라 그래요.
그러니까 말이야.
네.
오늘 이렇게 두 분이 한복을 입으니까 추석이 가까워서 그런지 아주 이쁘신 분 소개 한번 해주세요.
그러니까
<laughs> 자, 오늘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 우리 눈을 즐겁게 하는 아주 예쁘고 반짝반짝한 의상을 입고 오셨는데요. 자, 오늘 차세대 그리고 지금 부재 중인 민요 가수의 이 컨텐츠를 이어가실 정말 가창력 있고 그리고 녹록한 내공이 돋보이는 가수 정지윤 님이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자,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세계 모든 이 지금 페이스북을 보고 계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지윤입니다.
네.
네, 아우, 야, 한복 입으니까 여자는 한복 입으니까 인물이 완전 틀리네요.
<laughs> 입어야 돼요. 예. 특히 우리 한국 사람의 어떤 체형이나 이런 것들이 그 조화로움의 의복이라는 게, 예, 오늘 돋보이십니다.
그러니까. 자, 우리 정지윤 가수는 비와 여인이라는 노래를 갖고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 노래는 언제 이렇게 만드셨어요?
네.
이 노래는 2013년도에 탄생을 했습니다.
야, 근데 어떻게 이 노래를 받게 됐어요?
이 노래가요. 사실은 이 노래를 남자 가수분한테 드리려고 제가 이제 가사를 썼어요.
아, 본인이 작사했어요?
네, 가사를 썼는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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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제가 부르게 됐습니다.
본인이
<laughs>
<laughs> 야, 노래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첫 번째 작사가 되고 그 다음에 작곡가가 찾아야 되고 편곡이 돼야 되는데
내 건 내가 챙긴다. 네.
네.
본인이 작사를 했다고 그러는데 그럼 이 가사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요?
가사 내용은요, 참 뭐 여러 가지 사연으로 아픈 사람들이 많잖아요, 요즘에.
아, 네, 맞습니다.
예, 여자든 남자든 뭐 결혼을 한 사람이든 안 한 사람이든 너무 아픈 사람이 많아서 그 아픈 마음을 어루만져 줄 수 있는 그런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어루만져주, 닦아줄 수 있는
자, 오늘 전국에 계신 노래 선생님들에게 소개할 노래는 엘프의 66055 정지윤 비와 여인,
네.
여인.
원키는 G 마이너, 남자는 D 마이너로 구성된 노래 비와 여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적추적 내리는 비에 흐려진 옛사랑을 지우려고 하염없이 걸어가는 가여운 저 여인아, 무슨 사연 그리 많아 차가운 빗속에 서서 남자의 멍든 가슴 흔들어 놓고 애처로이 흐느끼면서 추억 속에 헤매이나. 채곡채곡 쌓여진 추억 가버린 그 사랑을 지우려고 하염없이 걸어가는 가여운 저 여인아, 무슨 사연 그리 많아 차가운 빗속에 서서 남자의 멍든 가슴 흔들어 놓고 애처로이 흐느끼면서 추억 속에 헤매이나.
이렇게 앉아서 부르기 너무 힘든데 아주 쭉쭉 시원하게 잘 불러주시는데요.
<laughs> 사실은 가수분들은 일어서서 알꿈치에 힘을 주고 <laughs> 괄약근에 힘 주시고 이렇게 촥 불려야 되는데 앉아서 부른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버티면서. 그렇죠. 발뒤꿈치에. 그렇지. 다 풀어놓고 불러.
근데 노래 참 잘하신다.
예. 예.
야, 진짜 앉아서 하려니까 정말 <laughs> 네.
감정이 빨려 들어간대. 어색하죠? 근데 이것도 경험이에요. 이 노래를 전국에 있는 노래 선생님들이 어떤 식으로 티칭을 했으면 좋겠나요?
이 노래가요, 진짜 서서 이렇게 막 내질러야 되는 가창력이 나와줘야 되는 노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앞부분은 이제 추적추적 비가 내리는 거를 담았잖아요.
그렇죠.
네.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이제 추적추적은 비 글씨로 봐서는 비지만은 그게 비는 원래 눈물하고, 예,
비유법을 쓴 거구나.
눈물.
눈물하고 관련이 있잖아요.
네, 성어로. 예.
그렇죠.
비유법이. 그래서 이제 추적추적 할 때는 잔잔하게 하다가 흐려진 옛사랑을 지우려고 이제 그 빗물에 지워내려고 하는 그런, 예, 그런 이제 아픔을 씻어 버리겠다는 그런 마음이요.
깨끗하게 씻어버리려고 하는 방법.
그래서 거기서는 확 다 버려주듯이.
미련 없이 갈래면 가라.
네.
가라.
네.
갈 테면 가라. 아니, 속이 후련하게 부르서 지를 수 있는 노래라는
예.
그렇지.
그렇게, 예.
거 포인트가 그거네요.
예, 그렇게 불러서 이제 나중에는 또 이제 그 여인을 이제 그 남자가 생각하는 거예요.
네.
그 여자분을 보고 아, 저분도 나처럼 이렇게 마음이 아픔이 있겠구나 생각을 하는 거였거든요.
네. 착한 여자의 마음이지 뭐 아프기 뭘 아파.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동병상련의 그런 마음을 본인이 그냥 생각하는 거예요.
<laughs> 아, 아,
그래서 이제 아픔은 다 버리고 나한테 와라.
네. 아,
우리 나한테 와서 서로 의지하고 아프지 말고 살자.
네.
그런 내용을 담은 노래예요.
참 깊이 있는 내용을 그 내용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설명해 주시면서
네.
어떻게 보면
네.
예.
재혼녀들, 재혼남을 위해서 만든 노래 같아.
그러니까 각자의 몫으로 미션을 남겨두는 그런 곡으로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네, 꼭 재혼만은 아니고
네.
그러니까.
요즘에는 젊은 사람들도 서로 사귀다 헤어지고 아픔이
그래요. 사귀고 헤어지고.
그럼요.
그렇죠.
많잖아요.
그럼요.
원래 사랑은 아픔이에요.
만남과 사랑은 아픔이죠.
사랑 이꼬르 아픔.
아픔.
<laughs> 행복도 있지만.
그렇구나.
하긴 아프더라고 해보니까.
네.
예.
이 노래를 부르면서 뭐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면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에피소드는 이제 제가 노래를 이렇게 해보니까요. 사람들이 어렵대요.
아, 어렵다고.
예, 이 노래가 어려워서 못하겠다고, 예, 못하겠다고 이거를 사람들이 안 불러줘요.
감정이 안 잡혀서.
<laughs>
근데 더 중요한 건 정말 어떤 사람이 부르냐 하면은 정말 노래 좀 한다 하는 사람들이, 예, 그런 분들이 해주시더라고요.
네. 사람 부르죠. 예. 맛을 내니까. 근데 오래 가는 곡들 보면요, 쉽고 편한 노래는 그때 한 시즌뿐이에요.
예.
근데 명곡인 경우 좀 어렵다 하지만 그 곡을 소화하는 그 성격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곡들이 또 오래 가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 노래가 처음에는 귀에 안 들어와요.
네. 응, 응, 응.
그러다가 점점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고, 처음에는 팍 들어왔다가 팍 나오는 게 있어요.
그렇지. 그렇죠.
인간관계도 그러잖아요. 처음에는 좋을 때는 확 달라붙어갖고 막 다 줄 것처럼 보이고 어느 순간에 싹 떠나가.
맞아요. 그냥 성냥불 쭉 켜져가지고. 네. 네.
근데 처음에는 참 사귀기 힘든데 사귀고 나면 진짜 진국처럼 오래 은근히 가는.
응. 그러니까 은근히 화롯불 같이. 예.
예, 그리고 이제, 네.
근데 이 노래는 그런 노래일 것 같아요. 처음에 와닿을 때는 생소하지 않기 때문에 좀 저기 한데 부를수록 맛이 있는 그런 가사 내용이지 않을까 생각돼요.
네.
네.
그러면 그 원래 가수 이름은 본명인가요?
아, 본명은요. 본명 여기서 말해도 돼요?
그러면
예, 본명은 아파트 1순위보다 더 앞선
1순위.
청이
영순.
아, 영자 선생.
영순.
정영순. <laughs>
오. 근데
성은 안 바꿨네요.
예.
<laughs>
아, 성은 안 바꾸고요.
어떻게 이름을 또 개명하게 됐어요?
예, 이름은요, 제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제가 이제 가수가 꿈이었는데 이제 먹고 살다
네.
아하.
보니까 늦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가수가 되면 쓰려고 20살 때 이
네.
미리 준비해놨구나.
예명을 준비를 해놨었어요.
와.
<laughs> 야.
그래서 제가 이 이름을 진짜 영원히 책갈피에서 못 꺼낼 줄 알았는데 지금 벌써 <laughs> 10년 넘었어요.
어. 아.
이제 음반 낸 지는 5년 넘었지만은 예, 그때부터
자, 그렇구나.
오랜 염원이 이제 결실을 맺는다고 봅니다.
썼습니다. 네.
그럼 이 노래 그 지금 그 비와 여인이 발표된 지 5년 됐는데
네.
네.
그러면 이 정도 5년 정도면 또 신곡도 준비했겠네요?
네네. 신곡 지금 2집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요?
예.
그 노래는 어떤 제목이에요? 네.
2집에서는요, 제가 이제 민요를 좋아해서 제가 또 민요를 또 한 곡, 신민요를 만들어서 민요 한 곡 넣고, 그리고 이제 제가 고향이 무주구천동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덕유산 별곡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예, 덕유산 별곡 하나 넣고 이제
오.
네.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럼 지금 제가 보니까 엘프에 나몰라라, 그 다음에 엄마의
예.
맞.
선물, 야속한 사랑 있는데 이 노래도 그럼 직접 다 부르신 거네요?
예. 네. 네네. 다 제가 또 작사를 같이 참여를 하고, 네.
그 네 곡은 전부 다 소중하죠?
아,
그럼요.
그래도 가장
소중하죠.
그럼요.
정이 가는 노래는 어떤 노래예요?
그래도 비와 여인이겠죠?
아.
<laughs>
<laughs>
그러면요.
야,
저기 뭐야. 제가 아까 참 반가웠던 게 그 김세레나 씨가 롤 모델이고 또 너무 그쪽에 우리 전통음악도 사랑하시고 그런 것들이 대중이 불려주기 위해서 상당히 본인의 노심초사한 시간들도 많았고요. 그래서 오늘 지금 아까 준비하시는 또 세 곡도 아직 LP는 들어가지 않았지만 부르고 싶었던 곡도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들어있어요.
예, 어떤 곡?
예, 지금
다 들었어요. 지금 부른 거예요.
그래요?
2집이 안 들어갔어요.
아, 이 집이 안 들어갔던 거다.
1집은 다 들어가고.
그렇죠.
그럼 민요 하나 불러주시겠어요, 선생님?
민요요?
네.
아, 그러면 <laughs> 저기 그 김세레나 선생님의 노래에서 집세기 신고 왔네라는 노래 있어요.
네. 집세기 신고 하네.
예, 그거 한번 해볼게요.
이야, 이 노래 너무 좋은데.
이건 마이크 던지고.
사랑이 별거드냐. 좋아하면 사랑이지. 이래 저래 정이 들면 호박꽃도 꽃이란께.
좋다.
연분이 따로 있나. 짝이 맞으면 연분이지. 요모 저모 뜯어보면 쓸만한데 있더란다. 기왕에 만났으니 잘 살아보자고요. 예.
예. 아니, 이 보통 간드러지는 맛이 아닌데요.
야. 예. 어우, 야.
아우, 야, 잘하신다.
근데 목소리가 시원시원하고 귀에 쏙쏙 들어온다.
예, 힘이 있어요. 예, 힘이 있어요.
그러니까 파워가 있네.
그 간드러진가 그런 게 너무너무 조화롭고. 아우, 좀 많이 좀 불러주세요. 예.
근데 그 우리 그 지윤 씨가 노래교실에 또 가서 강의도 하고 또 노래도 뭐 이렇게 같이 해주고 그래서 너무 좋아하고 또 특별히 요양병원이라든가 이런 데 봉사도 많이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네. 봉사.
자, 그런 데서 보람을 참 많이 느끼시는 것 같은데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네.
뭐 앞으로 이렇게 꿈이 있다면 어떤 게 또 꿈이 있어요?
아, 이제 앞으로는 이제 저도 이제 늦깎이로 출발하다 보니까 아직 채 알려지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제 나이는 자꾸 먹어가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바람이 있다면 더 안 늙기는 힘들고 이제 건강하게 그냥 더 길게 노래를 할 수 있었으면
네. 네.
그게 가장 소망이죠. 뭐 이제 지금 31살인데 뭐 아직도 뭐
변하지 않고.
뭐, 아유, 뭐, 그럼, 아유,
창창한데 뭐.
네.
건강만이 소원이고 그 이유가 노래를 하기 위함이라는데,
네.
그렇죠.
아이, 그까이 거 소원 들어줘야 됩니다.
네.
아,
전국의 우리 노래 선생님들 <laughs> 우리 정지윤 씨의 소원을 들어주시고요.
네.
비와 여인 이제 마지막으로 들으면서 오늘 또 한번 방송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위기 있는 노래예요. 무슨 노래라고요?
비와 여인,
누구 얘기예요?
정지윤 씨에게. <laughs>
사랑하는 연인을 조금 생각해서 서로 배려했으면 좋겠습니다.
추적추적 내리는 비에 흐려진 옛사랑을 지우려고 하염없이 걸어가는 가여운 저 여인아, 무슨 사연 그리 많아 차가운 빗속에 서서 남자의 멍든 가슴 흔들어 놓고 애초로이 흐느끼면서 추억 속에 헤매이나.
야, 노래 어때요?
아니, 꺾는 맛이 기가 막히세요. 예.
<laughs>
예.
채곡채곡 쌓여진 추억, 가버린 그 사랑을 지우려고 하염없이 걸어가는 가여운 저 여인아, 무슨 사연 그리 많아 차가운 빗속에 서서 남자의 멍든 가슴 흔들어 놓고 애초로이 흐느끼면서 추억 속에 헤매이나.
네.
네, 비와 여인 들었습니다.
여인.
아, 노래 좋다.
좋아요. 예.
분위기 있고.
감사합니다.
아주 고음 내는 부분이 속 시원합니다.
근데 그 좋은 노래는 들을수록 자꾸 듣고 싶고 빠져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름다운 노래인데 전국에 계신 우리 선생님들 가을 학기에 이 노래를 가르쳐 주셔서 우리 가수를 초대해 주시면 어딘지 갈 거죠?
네. 네.
그럼요. 지금 노래방도 다 들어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무조건
선생님들이 가르쳐만 주시면 회원들이 다 가서 노래방 가서 부르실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요즘에는 핸드폰으로 해서 랩을 깔아갖고서 다 보니까 따라 부르고 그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맞아, 맞아. 네.
네.
자, 오늘 짧은 시간 같이 해주셨는데 너무나 감사드리고, 제가 우리 정지윤 그러면 교수님이 얘기하시죠.
비와 여인.
비와 여인 팍팍 밀어주세요.
네.
정지윤
비와 여인 팍팍 밀어주세요.
팍팍 밀어주세요.